기역부터 히읗까지, 아부터 이까지 한글 음절 쓰기 연습 시작해 볼게요.
까꿍.
이번에는 자음과 모음, 어가 합해지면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기역과 어가 만나면 거, 니은과 어가 만나면 너, 디귿과 어가 만나면 더, 리을과 어가 만나면 러, 미음과 어가 만나면 머, 비읍과 어가 만나면 버, 시옷과 어가 만나면 서, 이응과 어가 만나면 어, 지읒과 어가 만나면 저, 치읒과 어가 만나면 처, 키읔과 어가 만나면 커, 티읕과 어가 만나면 터, 피읖과 어가 만나면 퍼, 히읗과 어가 만나면 허.
까꿍.
이번에는 자음과 여가 만나면 어떤 소리가 나는지 글자를 만들어 볼게요. 기역과 여가 만나면 겨, 니은과 여가 만나면 녀, 디귿과 여가 만나면 뎌, 리을과 여가 만나면 려, 미음과 여가 만나면 며, 비읍과 여가 만나면 벼, 시옷과 여가 만나면 혀, 이응과 여가 만나면 여, 지읒과 여가 만나면 저, 치읒과 여가 만나면 셔, 키읔과 여가 만나면 켜, 티읕과 여가 만나면 펴, 피읖과 여가 만나면 펴, 히읗과 여가 만나면 혀.